요즘엔 다양한 사진 카메라 어플을 비롯해 동영상 어플까지 다양한 필터와 기능들이 추가돼 더욱 재밌는 사진을 남길 수 있다. 랜선 친구들이 요즘 많이 쓰는 인스타그램에 최적화된 어플들을 모아봤다. 일부는 아이폰, 안드로이드에서만 사용 가능하니 참고하자. 1. 구닥, 유닥캠. 구닥캠은 요즘 인스타그램 좀 한다는 연예인들 사이에 쉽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필름 카메라 느낌의 사진 어플이다. 한국 가격으로 약 1,200원 정도의 유료 어플이지만 이 정도의 돈은 전혀 아깝지 않다는 후기들로 넘쳐난다. 이 어플의 특징은 추억의 일회용 카메라 기능을 제대로 구현해냈다는 점이다. 일회용 카메라처럼 작은 뷰파인더로 피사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하루 딱 24장만 찍을 수 있다. 24장을 모두 찍으면 인화창으로 넘어가고 기본적으로 3일, 72시간, 이 지나야 사진을 받아볼 수 있다. 아쉽게도 안드로이드 버전은 준비 중이다. 2. 캠코더, 캠코더, 추억의 빛바랜 캠코더 느낌으로 영상을 담아낼 수 있는 캠코더 어플도 핫하다. 마치 CCTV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 어플은 과거 캠코더 화면처럼 시간과 날짜가 찍힌다는 점이 인상적이다. 또한 기존에 찍은 동영상을 해당 앱으로 변환도 가능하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 3. 스프링, 몸매 보정 전문 앱, 셀기꾼의 기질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다. 손끝 터치 하나로 키 늘림은 물론 다이어트, 얼굴 축소 기능까지 제대로 누릴 수 있다. 앱을 실행한 뒤 수정하고자 하는 사진을 불러와 발목, 골반, 어깨에 초점을 맞춘 뒤 스프링 버튼을 눌러주면 된다. 감쪽같이 변하는 다리 길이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다. 안드로이드는 원스토어에서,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 4. 몰디브, 몰디브, 요즘 셀카 찍을 때 필수 어플로 떠오른 뷰티 카메라 몰디브의 인기가 뜨겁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감성적인 컬러의 필터들은 이들의 마음을 제대로 취향 저격하기에 충분하다. 핑크빛이 가미된 사랑스러운 일상생활을 기록하고 싶다면 메인에서 뷰티 탭으로 들어가 러블리를 필터를 이용하자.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지만 일부 필터는 결제가 필요하다. 이달의 기자 다레이@insight.co.kr.